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의 씨앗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자연 세계의 동물들을 보면 어미가 새끼 동물을 키우는 방법이 참 독특한 경우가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새끼 사자들에게 혼자 사냥을 하고 생존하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어미 사자는 점차 먹을 것을 제공하지 않고 혼자 먹을 것을 구해야만 생존할 수 있게 훈련을 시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 속에 새끼 사자는 모르지만 어미는 항상 그 주위를 맴돌며 위험한 상황을 대비해 곁을 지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죠. 오늘 말씀을 보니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그 믿음으로 인한 핍박을 통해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의심하기보다는 마치 한 아버지가 그의 자녀를 사랑하기에 훈계하는 것처럼 여기라는 굉장히 도전적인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복음의 관점으로 다시 해석해 보면 우리가 겪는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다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많은 때에 힘겨운 시간의 끝에 축복이 있을 거라 막연하게 생각하며 그 축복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네, 분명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많은 때 고통 가운데 진정한 축복은 해결되지 않는 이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나를 그분의 자녀로 사랑하시기에 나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세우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을 때에 우리의 삶의 고통의 순간 또한 은혜와 축복의 시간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 고통 속에서 나를 더욱더 온전케 하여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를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그분의 뜻이 있습니다.
오늘 만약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고통의 시간을 걷고 있다면 이 끝에 올 축복을 바라보기 전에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훈련시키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닮게 인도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손길을 그 은혜의 축복으로 삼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더욱더 큰 은혜를 나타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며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의 교회 형제 자매 중 지금 어둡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고 있는 이들이 있는지 돌아봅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이끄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 가운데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인도하시길 간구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인 디아스포라 이백이십사 명이 살고 있는 유럽의 불가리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히 불가리아의 심각한 정치적 상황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무려 여섯 번의 총선이 열릴 만큼 정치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이어지는 나라입니다. 현재 대통령과 임시 총리 사이의 권력 다툼으로 인해 불가리아는 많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들로 인해 가장 많은 피해를 보는 이들은 불가리아 국민들이겠죠. 오늘 불가리아를 위해 기도할 때 먼저 정치적 지도자들이 나라와 국민을 위하여 서로의 고집과 다툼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정치적인 긴장감을 완화하기 위해 협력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불가리아의 국민들과 함께 하셔서 이런 어려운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주님의 얼굴과 자비를 구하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시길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어려움 가운데 불가리아 교회가 깨어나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선포하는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구하겠습니다. 이 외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며 계속해서 기도의 시간을 이어가시겠습니다.